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앞손을 툭 던져봤던 김진국. 라이트.
어우, 원투 킥까지.
네. 허벅지를 공략해봤던 <clears throat> 이신우입니다.
서로 가운데를 자리 싸움을 하고 있고요.
예.
오, 라이트
라이트 훅. 자, 태클을 시도했는데 빠져나옵니다.
태클, 미들 kick.
Body kick. 어, 옆구리 쪽에 묵직하게 들어갔어요.
네.
김진국 선수 킥이 무서워요.
예.
역시 무에타이 챔피언답게 네, 킥이 무섭습니다.
<clears throat> Low blow.
Time stop.
자, 일단 킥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로우 블로우가 선언이 됐고요.
역시 젊음이 좋습니다.
예.
바로바로. 오케이.
<laughs> 예. 저 보호대도 나름 선수들 사이에서 좀 유명한 뭐 브랜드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없습니다.
아, 그런 건 따로 없군요. 예.
<laughs>
<laughs> 자, 이제 경기가 다시 속개됐습니다.
네.
라이트. 자, 거칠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밀어붙인 이신욱 선수, 이신우 선수.
네. 빠지면서 다시 케이지 중앙으로. 라이트.
어우, 들어갔습니다.
오, 예. 묵직한 펀치가 한 차례 들어갔고요.
네, 타격에서 조금 김진, 김진국 선수 앞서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네. 어, 바디 이후에 안면까지. 자, 목을.
바디가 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신우 선수.
네.
태클 노리는 무릎까지.
아, 다시 한번 태클인데요. 프론트 킥. 오, 라이트
오, 들어갔습니다.
오, 또, 또 들어갔, 또 들어갔어요.
바디. 자, 휘청거렸어요.
하이킥까지.
다시 한번 안면에 연타 들어갑니다.
잼, 라이트.
넘어졌어요. 자, 이렇게
와,
Game over.
경기가
그대로 케이오 시키고
와,
끝납니다.
돌아서는 김진국 선수.
예.
김진국 선수는 이미 상대방이 쓰러질 거란 생각하고 딱 멈추네요.
어, 네,
어, 그렇군요.
네.
굉장합니다.
와,
와, 지금 몇 개, 한 다섯, 여섯 개 공격이 탁탁탁탁 성공이 되면서 지금 순식간에 경기가 끝났거든요.
네.
뭐 pinpoint 타격이라고 하나요?
와,
예.
딱딱딱 맞히고 딱 돌아서 버리네요.
어.
뭔가 그 옛날에 그 케이원에서 그 그런 뭐 그런 사람 사이에서 따다다닥 때리고 딱 하는 사람 누구죠?
예.
무사시?
무사시인가? 엔디육인가?
예.
타다닥 때리고 오스
무사시 무사시 아니에요?
예. 아, 혹시 아시는 분들은 예, 댓글 남겨주시면 예, 저희와 함께 또 아, 아, 예.
아, 무사시인가? 딱 돌아서 가지고 이렇게 오스 이렇게 하신 사람 있었는데.
오스가 무사시 아니에요?
<laughs> 뭐지?
<laughs> 아, 지금 이제 여러 선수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예, 뭐 페이토자도 올라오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글라우 글라우버 페이토자인가?
뭐 아케보노에 예.
몰라. 페이토자 아니면은 네, 글라우버 페이토자일 수도 있고 엔디육일 수도 있고.
어, 예.
네.
지금 다양한 이름들이 또 올라오고 있고요.
네.
예. 자, 일단 지금 어, 이신우 선수에게는 좀 아쉬운 패배가 좀 기록이 됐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좀 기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종합격투기는 기세에 밀리면 사실
예. 음.
근데 김진국 선수가 요즘 좀 기세가 무섭죠.
예.
네.
네, 이정현 선수랑 이렇게 무섭네요, 기세가.
지금부터 아프리카 로드 챔피언십 ARC 공공팔 세 번째 경기 페더급 매치 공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일 라운드 일 분 오십팔 초 펀치에 의한 케이오로 블루코너 제이케이짐 김진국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한 수 위의 경험을 보여준 김진국 선수입니다. 일 라운드 케이오 승리를 기록합니다.